국군정보사령부 소속 군무원이 대북요원 신상 등을 유출해 군사기밀누설 등의 혐의로 구속된 가운데 간첩죄 개정 필요성이 정치권에서 대두되고 있다. 배후를 확인하기 어려운 사이버 공간을 배경으로 대다수 국가 기밀이 새어나가는 상황에서 적국에 한정해 간첩 혐의를 적용하는 건 시대착오적이라는 지적이다. 삼 일 정치권과 법조계 등에 따르면 간첩죄 조항은 형법과 군형법, 국가보안법에 각각 마련돼 있다. 문제는 우리나라가 사실상 북한을 유일한 적국으로 간주하고 있다는 점이다. 이에 따라 중국 국적을 가진 조선족 등에게 기밀을 유출할 경우 간첩죄 적용이 어렵다. 일각에서 북한이 우리 법체계의 사각지대를 무대로 정보 활동을 벌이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다. 이번 정보사 군무원 기밀 유출 사건도 북한과의 연계성을 명확히 입증하기 어려워 간첩 혐의가 적용되지 않았다는 평가다. 해당 군무원은 기밀 자료를 조선족에게 넘긴 정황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